국방부 나라배움터에서 제공하는 성인지 동영상 교육에서 남성 혐오를 상징하는 손가락 이미지가 의도적으로 사용됐다는 의혹이 제기됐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일일 페이스북 육군훈련소 대신 전해드립니다에는 국방부의 성인지 교육 영상에 남성 혐오적 표현이 사용됐다는 제보가 올라왔고, 자신을 현역 장교라고 소개한 글쓴이 A씨는 국방부 나라배움터에서 제공하는 원격 교육 중 미심쩍은 이미지를 확인했다며 자료를 공개하였는데, 해당 자료를 보면 일부 등장인물은 누군가를 향해 집게손가락을 하고 있으며, 집게손가락 모양은 과거 여초 커뮤니티 메갈리아에서 사용됐던 한국 남자의 주요 부위가 작다는 뜻의 조롱성 표현이었습니다. 이런 손가락 모양에 따라 누군가를 가리키는 장면에서 굳이 집게손가락 모양을 쓴 것은 의도성이 있다는 주장이라고 밝히고 있는 A씨는 간부들은 성인지 교육을 소집교육, 원격 교육으로 각각 연 일 회씩 의무적으로 수료하고 있습니다. 성폭력 예방, 성희롱 예방, 성매매 예방, 가정폭력 예방 등 사 대 폭력 예방 교육 마지막 부분인 가정폭력 예방 챕터에서 최근 큰 논란이 되었던 GS편의점 포스터 사태에 사용된 한국 남성의 주요 부위가 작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손가락 표현이 두 차례 발견됐습니다. 같은 영상 속 다른 장면에 손가락질하는 이미지에서는 일반적인 손가락 모양이 사용됐는데, 이로 유추해보아 동영상을 제작한 측에서는 일반적인 손가락 모양과 문제가 되는 손가락 모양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해당 손가락을 사용했다고 생각됩니다. 꽃 같은 이십 대 청춘을 나라에 바치는 남성 군장병들에게 국방부가 제공하는 성인지 교육에서 이런 남성 혐오적 표현이 사용된 건 분명 큰 문제가 있습니다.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며 군 당국의 해명과 조치를 촉구했다고 합니다.